제가 복근 단련할 때 쓰는 건데요. 저만 하는 방법입니다만 두 가지 방법이 있거든요. 요 스마일 마크 그냥 있는 게 아닙니다. 이걸 롤링이 원래 허리 엄청 좋거든요. 잡고 이렇게 해주면 하나, 롤링 방법이 제가 요가를 한 6개월 정도 배웠는데 제일 열심히 한 게 롤링입니다. 여기를 엉덩이만 들어주면 돌아옵니다. 골반만 들어주면 돌아오면 롤링이 되니까 이걸 하는 방법이 너무 재미가 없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게 벽치기를 했거든요. 벽치기 이렇게 하나 맞추기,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하면 소리가 많이 나죠. 그러면 저 위에 기둥 보이죠? 이렇게 하나, <laughs> 둘, 셋, 넷, 다섯. 이게 제일 핵심이 뭐냐면 버티는 겁니다. 버티고 있어야 운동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5개, 10개, 15개, 20개, 25개 가면 총 몇 개 되면 75개고, 75개 다시 거꾸로 20개, 15개, 10개, 5개 하면 125개의 롤링이 됩니다. 이걸 하고 노래 안 불러보시면 <laughs> 그냥 다 쭉 멀리 갑니다. 이걸 한 세트를 제가 영상이 나오면 너무 지겨워서 아닌데 라이브 때는 제가 소개 형식으로 올리겠습니다. 잘 보시고, 이게 되면 뭐냐면 굳이 안 던져도 됩니다. 공을 엉덩이 들어서 이렇게 넘어가고, 그 다음 단계가 뭐냐면 무릎에 공을 꼈어. 이렇게 엉덩이 들었어. 하나, 둘, 포인트는 버텨서 번호를 세주는 겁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 오늘은 제일 기본 단계 벽치기 롤링을 해볼 계획입니다. 기둥이 있어야 되는데, 다른 아파트 연결된 벽에 치면 안 되고요. 벽이 없는 경우에는 방금 치면 됩니다. 이게 더 재밌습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기둥 맞아야 되는데 잘 안 맞네요. 다섯, 가볍게 쉬어주고 이렇게 다섯, 넷, 셋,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아홉, 여덟, 일곱, 여섯, 다섯, 넷, 셋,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하나, 쭉 치게 돼. 찍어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5, 24, 23, 22, 21, 20, 19, 18, 17, 16, 15, 14, 13, 12, 11, 10, 9, 8, 7, 6, 5, 4, 3, 2, 1. 바닥에 쿠션이 있는 데서 했어야 됩니다. 저는 체육관 바닥에 쿠션이 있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넷, 셋, 둘, 하나. 이대로 하면 배가죽 당겨 죽습니다. <laughs> 반드시 반대로 해줘야만이, 반대로 돌려줘야만이 배가 안 아픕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이렇게 150개가 한 세트입니다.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매일 윗몸 일으키기 300개씩 했고요. 이걸 빼고 토요일 날 한 1000개씩 도전해 봤는데요. 남는 거는 엉덩이 까지는 것밖에 없더라고요. 롤링이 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하는 거는 유튜브에 검색해보면 호나우두 지금 있죠. 우리가 노쇼했던 호나우두 복근 단련법 해보시면 생각보다 엄청 힘듭니다. 그게 호나우두는 여기죠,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그 다음에 두 동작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어우 힘들어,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이게 끝나고 다리 X자로 들었어. 닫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엄청나게 당깁니다. 근데 반드시 끝난 다음에 이대로 하면 다음 아침에 당기거든요. 역으로 펴줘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반대로 해주면 다음날 일어나도 허리 통증 없습니다.